Stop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질 때와 동명사를 목적으로 가질 때 의미가 다르다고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게 영어 문법책이 얘기하는 최대의 사기극 가운데 하나입니다. Stop이라는 동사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졌다. 그 말 자체가 틀린 거죠. 그럼 stop 뒤에 to부정사가 왔을 때 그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 아니고 부사적 용법이에요. 부사적 용법이니까 가장 대표적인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이 되고 있고, 그래서 stop, 멈췄다, 일형식 동사 뒤에 뭐뭐 하기 위해서 멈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즉 stop to 부정사를 쓴다는 건 그 stop이라는 동사의 주어가 움직일 수 있는 주체일 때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작년 아닌가요? 재작년인가요? 대입 수능 시험 문제에 부정사와 동명사 stop 뒤에를 구별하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The brain stops to grow 혹은 the brain stop growing. 자, 만약에 the brain stops to grow가 정답이었다면 그 뇌가 발이 달려서 밖에 나와서 걸어다니다가 성장하기 위해서 멈췄다는 뜻이 됩니다. 걸어다니는 뇌, 신기하지 않습니까? 오늘부터도 명확하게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Stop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걸음을 멈추다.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자, 두 개의 동사가 stop이 원래부터 틀렸다. 그러니 뒤에가 둘 다 목적어라고 할 수 없다는 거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